어, 당신들이군요. 이쪽이에요, 이쪽.
디어헌터의 사라씨야.
요즘은 어째 점점 더 시끌벅적해지는 것 같네요. 당신들이 오길 눈이 빠지게 기다렸어요. 기사단에 뭘 좀 의뢰하려고 하는데 단장 대행님한테 말 좀 전해줬으면 해서요.
진을 찾는 거구나.
어? 진 단장님이랑 친한 사이인가요? 하녀요? 설마 이제 페보니우스 기사단도 옛 귀족의 길을 걷는 건가요?
에이, 미안. 여행자가 가끔 이상한 농담을 할 때가 있어. 그래서 사라씨가 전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정말 죄송하지만 요즘 식당 일이 너무 바빠서 직접 기사단에 갈 수가 없어요. 근데 하필 이럴 때 추추족이 샘물마을에서 몬드로 식자재를 공급하는 노선을 점령해버렸지 뭐예요? 게다가 샘물마을 사냥꾼들은 사냥만 책임진다면서 나 몰라라 하고. 맞아요. 저 대신 진 단장님한테 수송 경로에 있는 추추족들을 처치해줄 사람을 보내달라고 전해주세요. 살았다. 진 단장님이 나서면 빨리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고마워요.
다들 진을 엄청 신뢰하고 있는 모양이네.
아참! 바텐더 찰스 씨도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았어요. 가는 길에 한번 들르는 게 어때요?
가는 길은 아니지만 한 번 도왔으면 끝까지 도와야지.
꽤 짭짤하군.
뭘 마시겠나? 여긴 주스 가게가 아니야, 꼬마 친구들.
그건 실례잖아. 우린 도와주러 왔다고.
도우러 왔다고? 참, 너희가 바로 요즘 단장 대행님의 총애를 받고 있다는 유명인들이구나.
으이, 그게 뭐야.
그럼 진 단장한테 가서 이번 분기의 세금 신고서를 가져다 주겠니? 엘저 씨에게 장부를 보고할 때가 됐거든. 항상 드는 생각이지만 몬드는 주류 세금이 정말 높은 것 같아. 맞아. 단장 대행님이 모든 장부를 직접 보시거든. 주류는 몬드의 주요 수입원이니까 진 단장님이 이 일만큼은 절대 소홀히 하지 않아.
그렇구나. 진이 하는 일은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.
그래도 단장 대행님이 열심히 해주시는 덕분에 우리가 한결 편해졌지. 하지만 뭐랄까, 지금은 모두 이런 엄청난 행운에 적응해버린 것 같아.
이봐, 다들 그렇게 당연하다는 듯이 진에게 의지해도 되는 거야?
말하고 보니 좀 부끄럽네. 다음에 오시면 술 한잔 사드려야겠어. 비록 단장 대행님한테 그럴 여유는 없어 보이지만.
그냥 핑곗거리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럼 어서 진한테 가보자.